밸런스는 무너졌는가에 대해서 애매하다 생각합니다. 무너졌다는 말도 맞는 이야기지만 다시 만드는 중이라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근거는 1. 솔 야누스, 2. 직업의 util의 실효성, 이 두 가지가 현재 밸런스를 망치게 한 문제로, 첫 번째 솔 야누스는 메이플에서 직업 특장점을 고를 때 사냥, 보스, util 이 세 가지가 직업 선택의 가장 큰 기준이 되는데, 솔 야누스로 인해 사냥이 불편한 직업이나 안 좋은 직업들의 사냥 편의성 및 성능 증가하며 사냥이 안 좋은 대신 대가로 받는 보스, util에서의 장점이 두드러지는 모습을 보이게 되고, 반대로 사냥이 좋은 게 가장 큰 장점인 직업들의 경우 사냥에서의 이점이 없어지고 오히려 사냥으로 인해 보스, util에서의 떨어지는 면이 부각되어 현재 밸런스에 관하여 문제가 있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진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직업의 util의 실효성. 새로운 보스가 추가되고 현재 있는 보스 패턴이 완화되면서 생기는 문제로 생존력이 높은 것이 장점인 직업들, 예로 팔라, 미하일 같은 직업들의 경우 과거 루시드의 시한폭탄, 수억과 같은 대처하기 힘든 패턴에서의 생존력이 좋은 것이 장점인 직업들의 경우 현재 보스 패턴이 많이 완화되어 있고, 그리고 카링의 정신력 시스템, 이번 수호와 같이 패턴을 맞아도 되는 것보다 맞지 않아야 하는 게 중요한 보스들의 경우 피격에 대한 생존성이 높은 팔라, 미하일 같은 직업들의 경우 이러한 생존력이 장점으로 발휘되기 어렵고 오히려 보스 클리어를 위한 직업별 단점으로 작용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보스에 유용하지 않다 생각되는 util로는 무적기 그리고 자체 bind로, 무적기 같은 경우 팔라, 엠버와 같이 딜타임을 안정적으로 갖게 해주는 장시간의 무적이 아닌 1초, 1초, 2초처럼 짧은 무적 2개나 3개를 갖고 있는 직업들의 경우 현재 나오는 보스들은 흔히 말하는 억까 패턴이 아닌 모두 대처할 수 있는 보스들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무적에 대한 util로서의 장점은 현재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자체 bind에 대해서는 에레다 노바의 사용도가 전 직업이 높고 자체 bind를 보유하고 있는 직업 또한 에레다 노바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며, 과거 코강의 어려움으로 인한 자본별 구분을 통해 자체 bind의 장점이 있었지만 현재 코젬은 이벤트 재화로 주는 것만으로도 유입 구간에서 풀강화를 만들기 쉽기 때문에 사실상 자체 bind를 갖고 있는 직업들은 쓰지 않는 util을 하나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 운영진이 진행한 제로의 bind처럼 util로서의 가치를 갖지 못하기 때문에 무적기를 다량 보유하고 있는 직업 그리고 자체 bind를 갖고 있는 직업에 대해서는 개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밸런스에 관하여 다양한 분들이 불공정하다 생각하지만 메이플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사냥, util, 보스 중 사냥을 평준화하였고, 그리고 아직 6차로 각 지역군마다 메이플 운영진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은지에 대해 정보가 부족하다 생각되어 현재로서의 밸런스는 맞지 않다기보다는 다시 쌓아나가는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첫 6차가 유저 스펙 격차 감소, 2차가 사냥의 평준화, 그리고 이번 3차가 각 직업들에 관한 운영진의 이해를 생각되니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 생각이었습니다.